MBN 외에는 김다현 방송 불가? 갑작스러운 MBN 영상 중단의 충격 논란의 계약 조건, 진실은 무엇인가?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MBN이 트로트 스타 김다현의 방송 출연 및 이미지 사용을 갑작스럽게 제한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며 연예계 안팎이 들끓고 있다. MBN의 간판 프로그램 보이스 트롯을 통해 혜성처럼 등장, MBN과 함께 성장해온 김다현이었기에 이번 논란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MBN과 김다현 측은 즉각적으로 이러한 주장을 부인하며 사실무근이라는 입장을 확고히 했다. 과연 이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진실은 무엇일까? MBN과 김다현을 둘러싼 갑작스러운 논란의 전말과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본다. 트로트 신데렐라, MBN의 별이 되다. 김다현의 화려한 데뷔와 성장. 2020년 MBN의 야심찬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보이스 트롯은 한 어린 소녀의 등장으로 대한민국 트로트계에 거대한 파장을 일으켰다. 당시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김다현은 성인 못지않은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노련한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애절한 감성을 섬세하게 표현해냈고, 매 무대마다 선보이는 다채로운 퍼포먼스는 그녀를 단순한 어린 재능이 아닌 미래가 촉망되는 트로트 기대주로 각인시켰다. 보이스 트롯을 통해 김다현은 단숨에 전국적인 인기를 얻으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MBN은 이러한 김다현의 잠재력을 일찍이 알아보고 그녀의 성장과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든든한 버팀목 역할을 했다. 방송 출연 기회 제공은 물론 다양한 홍보 활동을 통해 김다현의 인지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다. 실제로 김다현은 MBN의 또 다른 음악 프로그램 트롯 라이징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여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기도 했다. 이러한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 MBN과 김다현의 관계는 단순한 방송사와 출연자의 관계를 넘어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응원하는 특별한 파트너십으로 발전해 나갔다고 평가할 수 있다. 갑작스러운 방송 불가 논란의 발발, 팬들의 혼란과 의혹 증폭. 그렇듯 끈끈한 유대감을 자랑했던 MBN과 김다현 사이에 어찌된 영문인지 갑작스럽게 김다현의 이미지를 MBN에서 더 이상 방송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주장이 불거져 나오며 팬들은 큰 혼란에 휩싸였다. 특히 김다현이 MBN을 통해 대중에게 처음으로 깊은 인상을 남겼고 이후에도 지속적인 지원을 받아왔다는 점에서 이번 논란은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왔다.
하지만 MBN 측은 즉각적으로 이러한 주장을 강력하게 부인하며 해당 내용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는 공식 입장을 밝혔다. MBN 관계자는 김다현 씨와의 계약은 당시 출연했던 프로그램에 대한 기본적인 협력 사항이었으며 김다현 씨의 이미지 사용을 제한하려는 어떠한 의도도 없었다라고 강조했다. 오히려 MBN은 김다현의 눈부신 성장을 늘 응원해왔으며 앞으로도 그녀에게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 함께 발전해 나가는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반면 이번 논란이 확산되면서 일부 네티즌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MBN이 과거 김다현과의 계약 과정에서 그녀의 이미지를 과도하게 통제하려 했던 것은 아닌지, 혹은 계약 조건 자체가 불공정하거나 불합리했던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혹이 조심스럽게 제기되었다. 김다현은 MBN뿐만 아니라 KBS, TV조선, JTBC 등 다양한 방송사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폭넓은 활동을 펼쳐왔고, 이를 통해 그녀의 팬덤 또한 꾸준히 확장되어 왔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 MBN만이 유독 그녀의 이미지 사용에 제약을 가하려 했다면 그 배경에 다른 숨겨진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추측은 어쩌면 당연한 수순이었을지도 모른다. 논란의 핵심, 계약 조건의 진실은 MBN과 김다현 측의 엇갈린 주장. 이번 논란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MBN과 김다현 사이의 계약 조건이다. MBN 측은 김다현의 이미지를 독점적으로 사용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다고 거듭 강조하지만, 일각에서는 과거 계약 조건이 김다현에게 다소 불리하거나 불합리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을 제기하고 있다. 실제로 방송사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은 통상적으로 이미지 사용 권한을 포함한 다양한 조항들을 포함하고 있으며, 때로는 이러한 조건들이 아티스트의 활동에 제약을 가하는 형태로 작용할 수도 있다. 하지만 김다현의 소속사 측은 그동안 MBN의 전폭적인 지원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하며 계약 조건에 대해 특별히 문제를 제기할 만한, 그렇다면 형편없는 계약 조건이라는 다소 자극적인 표현은 과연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일부 팬들은 MBN이 과거 김다현과의 계약에서 그녀의 이미지를 지나치게 통제하려고 시도했을 가능성을 주장하지만, 이는 아직 명확한 근거 없이 제기된 추측에 불과할 수 있다. 방송사의 입장에서는 소속 아티스트와의 계약을 통해 상호 간의 이익을 극대화하려는 것은 지극히 한 행위이며, 그 과정에서 이미지 사용에 대한 세부적인 조정이 불가피할 수도 있다. 따라서 형편없는 계약이라는 표현은 다소 감정적인 일 가능성이 높으며, 실제 계약 조건은 양측의 충분한 이해와 합의를 바탕으로 공정하게 설정되었을 가능성이 더욱 크다. 글로벌 스타를 향한 발돋움, MBN의 지속적인 지원과 김다현의 성장. 김다현은 MBN을 발판 삼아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점차 주목받기 시작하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활짝 열어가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일본 활동을 활발하게 펼치며 국제적인 팬덤을 빠르게 구축하고 있다. MBN 측은 이러한 김다현의 글로벌 진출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긍정적인 입장을 밝혔다. 이러한 점에서 MBN은 단순한 방송사를 넘어 김다현의 빛나는 미래를 함께 응원하고 지지하는 든든한 파트너로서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다. 김다현 역시 자신을 대중에게 알린 MBN에 대한 깊은 감사의 마음을 여러 차례 표현하며 그녀가 처음으로 주목받았던 보이스 트롯 무대를 잊지 않고 있다. 이는 단순한 계약 관계를 넘어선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했음을 시사하며 양측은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동반자로서 깊은 신뢰를 쌓아왔음을 짐작게 한다. 따라서 그녀의 이미지가 다른 방송사에서 방송될 수 없다는 주장은 단순한 오해에 불과할 가능성이 높으며 실제 김다현은 다양한 방송 채널을 통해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다. 결론. 과장된 논란 속 진실은 상호 신뢰와 협력. 결국 이번 김다현과 MBN 사이의 갑작스러운 논란은 명확한 사실 확인 없이 과장된 이야기들이 확산되면서 빚어진 오해에 불과한 것으로 보인다. MBN은 김다현의 이미지 사용을 제한하거나 독점하려는 그녀의 눈부신 성장을 함께 지켜보며 앞으로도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방송사로서의 입장을 분명히 했다. 김다현의 소속사 역시 MBN과의 관계가 매우 긍정적이며 이번 논란은 다소 과장된 표현으로 인해 발생한 해프닝이라고 일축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방송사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해와 그로 인한 논란이 얼마나 쉽게 확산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방송사와 아티스트가 서로를 존중하고 신뢰하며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며 이번 논란 역시 양측의 굳건한 신뢰를 바탕으로 원만하게 해결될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도 김다현은 다양한 무대에서 더욱 빛나는 활약을 펼치며 그녀의 성장 여정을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진심으로 응원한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덤 사이에서 MBN이 갑작스럽게 트로트 가수 김다현의 방송 이미지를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되면서 이 사건은 일파만파로 확산되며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실력과 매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MBN을 통해 성장하고 활발한 활동을 펼쳐온 김다현이었기에 이번 논란은 많은 팬들에게 예상치 못한 큰 충격과 혼란을 안겨주었다. 하지만 논란이 거세지자 MBN 측과 김다현의 소속사는 즉각적으로 이를 강하게 부인하며 해당 주장은 명백한 허위 사실임을 강조했다. 양측의 단호한 입장 표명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불안감과 의혹은 쉽게 가라앉지 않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다면 과연 이 논란의 진실은 무엇일까? 왜 이러한 주장이 갑자기 제기된 것이며 그 배경에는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는 것일까? 지금부터 이 미스터리한 사건의 전말과 그 속에 감춰진 진실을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고자 한다. MBN과 김다현, 아름다운 동행의 시작. 2020년 혜성처럼 등장한 어린 트로트 신동 김다현은 MBN의 간판 프로그램 보이스 트롯을 통해 전국적인 스타덤에 오르며 대중의 뇌리에 깊숙이 각인되었다. 당시 10대 초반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성인 못지않은 깊은 감성과 뛰어난 가창력, 그리고 노련한 무대 매너를 선보이며 심사위원은 물론 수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다. 보이스 트롯은 김다현에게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넘어 트로트계의 빛나는 미래를 열어준 발판이 되었으며 MBN은 그녀의 눈부신 성장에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수행한 방송사로 평가받았다. MBN은 김다현의 잠재력을 일찍이 알아보고 그녀가 방송인으로서 성공적으로 안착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 보이스 트롯 종영 이후에도 김다현은 MBN의 다양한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출연하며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쳤고, MBN은 그녀의 꾸준한 활동을 묵묵히 지지하며 긍정적인 파트너십을 유지해왔다. 특히 김다현은 MBN의 음악 프로그램 트롯 라이징의 특별 게스트로 출연하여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하기도 했다. 이러한 일련의 활동들을 통해 MBN과 김다현의 관계는 단순한 방송 출연 계약 관계를 넘어선 상호 간의 깊은 신뢰와 끈끈한 유대감을 바탕으로 한 아름다운 동행으로 여겨져 왔다. 갑작스러운 이미지 사용 불가 논란, 그 이유는? 그렇다면 이처럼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해오던 MBN과 김다현 사이에 왜 갑자기 김다현의 이미지를 MBN에서 더 이상 방송에 사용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충격적인 주장이 제기된 것일까? MBN 측은 이에 대해 강경한 입장을 표하며 해당 주장은 전혀 사실무근임을 분명히 밝혔다. MBN 관계자는 김다현 씨와의 계약은 당시 보이스 트롯 출연과 관련된 기본적인 협력사항에 국한된 것이며 그녀의 이미지 사용을 제한하려는 어떠한 의도도 없었다고 강조했다. 오히려 MBN은 김다현이 보이스 트롯을 통해 스타덤에 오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그녀의 성장을 응원하며 다양한 방송 출연 기회를 제공하고자 노력해왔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 반면 이 논란이 온라인을 중심으로 확산되기 시작하면서 일부 네티즌들과 팬들 사이에서는 MBN이 과거 보이스 트롯 출연 계약을 통해 김다현의 이미지를 과도하게 독점하려 했던 것은 아닌지, 혹은 계약 조건 자체에 불공정한 조항이 있었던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혹이 조심스럽게 제기되었다.
실제로 김다현은 MBN뿐만 아니라 KBS, TV조선, JTBC 등 다양한 방송사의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폭넓은 활동을 펼쳐왔고, 이를 통해 그녀의 팬덤 또한 꾸준히 확장되어 왔다. 이러한 상황에서 만약 MBN만이 유독 김다현의 이미지를 방송에 사용할 수 없다는 주장이 사실이라면 그 배경에 뭔가 다른 숨겨진 이유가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핵심 쟁점, 계약 조건의 진실은? 이번 논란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MBN과 김다현 사이의 과거 계약 조건이다. MBN 측은 김다현의 이미지를 독점적으로 사용하려는 의도가 전혀 없었다고 거듭 강조하고 있지만, 일각에서는 당시 계약 조건이 김다현 측에 다소 불리하거나 불합리했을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이 제기되었다. 사실 방송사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은 통상적으로 이미지 사용 권한을 포함한 다양한 조건들을 명시하고 있으며, 때로는 이러한 조건들이 아티스트의 활동 범위나 자유로운 이미지 활용에 제약을 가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 하지만 김다현의 소속사 측은 그동안 MBN의 전폭적인 지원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하며 과거 계약 조건에 대해 어떠한 문제도 제기할 이유가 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소속사 관계자는 MBN은 김다현 씨가 처음 대중에게 알려지고 성장하는 데 큰 도움을 준 고마운 방송사이며 당시 계약 조건 또한 상호 합의 하에 이루어진 정당한 계약이었다고 일축했다. 그렇다면 일부 팬들 사이에서 제기된 형편없는 계약 조건이라는 표현은 과연 어디서 비롯된 것일까? 이는 아마도 일부 극성 팬들의 과장된 표현이거나 혹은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하지 않은 채 확산된 잘못된 정보일 가능성이 높다. 방송사의 입장에서는 프로그램 출연 계약을 통해 아티스트와의 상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당연하며 그 과정에서 이미지 사용에 대한 합리적인 조정이 필요할 수 있다. 따라서 형편없는 계약이라는 다소 감정적인 표현보다는 당시 계약 조건은 양측의 상호 이해와 합의를 바탕으로 공정하게 설정되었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이다. 글로벌 스타를 향한 MBN의 지원. 김다현은 MBN을 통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점차적으로 인지도를 넓혀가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최근에는 일본에서의 활동 영역을 확장하며 국제적인 팬덤을 형성하고 있으며 그녀의 맑고 청아한 목소리와 뛰어난 가창력은 국경을 넘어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고 있다. MBN 또한 김다현의 이러한 글로벌 진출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필요한 경우 언제든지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이는 MBN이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를 발굴하고 지원하는 방송사를 넘어 그녀의 미래를 함께 설계하고 성장을 돕는 든든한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자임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김다현 역시 자신을 처음 세상에 알리고 성장시켜준 MBN에 대해 각별한 감사의 마음을 자주 표현하며 보이스 트롯 무대가 자신의 가수 인생에 있어 잊을 수 없는 소중한 시작점이었음을 늘 강조한다. 이러한 그녀의 진심 어린 태도는 단순한 계약 관계를 넘어선 인간적인 유대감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이며, 양측은 서로의 성장과 발전을 진심으로 응원하는 긍정적인 동반자 관계를 구축해왔음을 짐작하게 한다. 따라서 그녀의 이미지가 MBN 외 다른 방송사에서 방송될 수 없다는 주장은 명백한 오해에 불과하며, 실제로 김다현은 현재 다양한 방송사를 넘나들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논란의 종결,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 결국 이번 김다현과 MBN 사이의 이미지 사용 논란은 정확한 사실 확인 없이 온라인상에서 과장되거나 왜곡된 정보가 확산되면서 발생한 단순한 오해에 불과한 것으로 보인다. MBN은 김다현의 이미지를 제한하거나 독점하려는 어떠한 의도도 없었으며, 오히려 그녀의 눈부신 성장을 함께 지켜보며 앞으로도 다양한 기회를 제공하고자 하는 방송사로서의 변함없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김다현의 소속사 또한 MBN과의 관계가 여전히 매우 긍정적임을 거듭 강조하며 이번 논란은 일부 팬들의 과장된 표현에서 비롯된 해프닝에 불과하다고 일축했다. 이번 사건을 통해 우리는 방송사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 관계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해와 그로 인한 논란이 얼마나 쉽고 빠르게 확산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 하지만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방송사와 아티스트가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며, 이번 논란 역시 양측의 굳건한 신뢰를 바탕으로 원만하게 잘 해결될 것으로 기대된다. 앞으로도 김다현은 다양한 무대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그녀의 끊임없는 성장과 발전을 팬들과 함께 기쁨으로 나눌 수 있기를 응원한다. 그녀의 밝은 미래를 향한 힘찬 발걸음에 뜨거운 박수를 보낸다. 이번 논란을 통해 김다현이라는 어린 트로트 스타를 향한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다. 그녀의 일거수일투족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고, 작은 논란조차도 순식간에 증폭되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이는 그녀가 그만큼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력을 가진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방증이기도 하다. 앞으로 김다현은 이러한 대중의 관심과 사랑에 힘입어 더욱 성숙한 음악과 다채로운 활동을 선보일 것으로 기대된다. 그녀가 가진 무한한 가능성은 앞으로 한국 트로트계의 밝은 미래를 제시해 줄 것이다. 팬들은 변함없는 지지와 응원을 보내며 김다현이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에 함께할 것이다.